만약에 성인지 감수성 법리를 적용해도 여자가 조금 거짓말하는 것 같기도 해. 아, 근데 이거 내가 무혐의를 불송치를 해버려? 그럼 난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진 수사관이야. 일단 검찰로 보내. 송치. 그럼 검사는 경찰이 보내왔으니까 아, 알아서 잘 보내왔겠지. 기소. 그럼 법원은 일 심 판사는 야, 검사가 기소했으니까 알아서 했겠지. 그 유죄. 이 심 판사는 일 심에서 유죄 썼으니까 이 심 항소 기각. 삼 심 대법원 어차피 법리 판단하니까 상고 기각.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일사천리로.
정부 하나라도 뒤집으면 야 이거 성인지 감수성도, 야 이런 피해자에 대한 감수성도 없는.
어어. 안녕하세요.
어, 영사 영사 사랑해요.
영사, 영사, 영사님들.
변호사님, 저희가 성범죄 사건 관련된 이야기 막 되게 많이 다루잖아요.
음.
성인지 감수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네.
음.
도대체 그 성인지 감수성이 무슨 말이길래 이렇게 많이 쓰이는 거예요?
참 그 용어 자체가 좀 생소하죠. 감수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법률에 나올 법하지 않은 용어가, 예, 뭐 그런 용어가 지금 현재 판결에서 다 그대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죠.
촉촉한 뭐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정말 논란이 많죠. 이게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법률이 있는 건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판결문에 이제 이거를 피해자의 진술의 신빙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문구를 쓰셔서 그게 좀 큰 문제가 됐죠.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인가 거기 대법원에서 최초로 그 행정소송이었을 거예요.
음. 맞아요.
징계소송에서 처음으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용어를 판결문에 사용을 했죠. 그 이후부터 이제 모든 하급심 법원 판결에서 다 이제 쓰이고 있는 그런 법률 용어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상 이렇게 대법원의 결정은 거의 법률과 다름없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똑같죠. 네네. 사실상 법률이라고 보죠.
예, 거의 사실 동일한 사건인데 동일한 법률인데 대법원에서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 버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좀 우리나라는 흔히 말해서 성문법 국가잖아요.
예.
실제로 만들어진 제정법만이 법인데 대법원 판결이 사실상 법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법의 미비한 영역을 보충하기도 하고 하니까.
저희가 통상임금과 관련된 대법원 판결도 그래서 중요하다고 소개를 해서 많이 영사님들이 좋아해 주셨죠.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 성인지 감수성이 판결문에 나오게 된 취지가 어떻게 될까요?
폭력 사건 또는 징계 사건에서 그 피해자가 진술이 조금 오락가락할 수도 있잖아요. 피해를 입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럴 경우에 쉽사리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배척해버리면 그것이 성인지 감수성에 배치되는 거다라는 취지로 이제 대법원에서 사용을 한 거죠.
거기서 얘기를 하셨던 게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걸 언급을 하시면서 <coughs> 객관적으로 정도가 낮다고 하더라도 피해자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이건 너무 굴욕적이다. 어, 이 사람이 그런 의도가 설령 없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도 상당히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영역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신고가 좀 늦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도 피해자 진술이 신빙성 없다고 볼 수 없다. 네.
그리고 피해자 진술이 약간 바뀌더라도 그것만으로 신빙성이 없다고 볼 수 없다, 이런 거잖아요. 사실 피해자의 입장에 굉장히 조금 치우친 그런 판결이긴 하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난이도를 확 낮춘 거네요. 피해 사실을 입증하는 데 있어서 난이도를 확 낮춰버리니 모든 변호사들이 쉽게 일하면서 사건을 수행할 수 있는 성범죄 사건을 투입하게 됐다.
그렇죠. 그 우리 예전 영상 중에 왜 남자 담그는 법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술만으로 유죄가 인정될 수 있는 범죄가 이제 성범죄다 보니까 굉장히 그쪽으로 고소 고발도 많이 이루어지게 됐고, 실제로 사건화도 많이 되고, 지금 경찰서 가보십시오. 강제추행 사건, 준 강제추행 사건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뭐 거의 대부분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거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성인지 감수성 판례가 나오고 나서 실제 실무에서도 좀 위기가 오거나 좀 큰 변화라든가 이런 게 있었나요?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예전으로 치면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할 수 있었던 사건들조차 피해자 진술이 가장 유력한 증거고, 만약에 그거를 탄핵을 하는 주장을 하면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지는 변호사 또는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하면 이 심 판사가 볼 때는 일 심 판사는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지는 판사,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유죄 판결을 쓰는 게 더 쉬운 거예요. 더 쉽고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환경이 이 대법원 판결 때문에 좀 고착화된 측면이 있었죠.
저는 성인지 감수성 이후로 무고죄라는 게 거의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는 성범죄와 관련돼서는 거의 사라졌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왜 그러냐면 안 그래도 내가 아야 하면 그걸 어떻게 피, 어, 피해자 진짜 힘들겠다 하면서 그걸 인정해 준 건데 그 고소에 대해서 무고로 처벌된 사례가 아예 없을 거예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법리가 저는 뭐 긍정적인 측면도 조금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부정적인 영향이 훨씬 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질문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났던 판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당대 사회적 분위기가 어땠는지 두 분 좀 기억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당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른바 미투 운동이 엄청 활발하게 벌어졌던 시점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 그래서 수십 년 전에 있었던 일로 이제 미투 당했다라고 해서 그 진술만으로 또 사람들이 유죄의 심증을 더 갖게 됐던 그런 사건들이 많았죠.
음.
물론 실제 피해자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을 수가 있지만 어쨌든 진술 자체를 가장 유력하게 증거로 봐라 라는 대법원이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서 무고한 또 피해자들이 많이 양산된 측면이 있었죠.
그렇죠. 뭐 긍정적인 미투 효과는 있죠.
음.
뭐 어떻게 보면 사회에 숨어 숨겨져 있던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떻게 좋은 의미는 됐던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심각해지니까 아무런 근거도 없이 완전히 그냥 사람을 담그는 데 사용됐던 부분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맞아, 맞아. 아...
당대에 조금 지지를 받았던 이념 중에 하나가 페미니즘이었고 이런 미투 운동도 되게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이런 판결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대법원 판결에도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왜냐면 대법원도 사회적인 분위기를 반영을 해서 어쨌든 법리라는 거는 사회 통념이라는 걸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더 이제 이른바 미투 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더 촉발이 된 측면이 있었죠.
맞아요. 저희가 늘 얘기했지만 무죄가 될 확률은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영 점 구 퍼센트인데 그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게 생겨버리니까 그 영 점 구 퍼센트도 거의 절반으로 떨어진 거니까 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가 거의 그냥 다 유죄니까 변호사들이 돈 벌려고 고소인측에 달라붙고 워낙 어렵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들도 막 액수 크게 부르면서 워낙 성범죄 관련돼서 야 여기 돈 된다 저기 돈 된다 하면서 그런 것만 집중하는 펌들이 엄청 많이 생겼죠.
그리고 그 당시에 현직 성범죄 전담 재판부 판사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판사가 실제 사석에서 한 얘기도 이 성인지 감수성 판결 나오고 나서부터는 무죄의 심증이 들어도 무죄 판결 쓰기가 너무 부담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예.
이게 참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그래도 이제 대법원이 전향적인 판례도 많이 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벌써 이천십팔 년도에 이 판결이 나왔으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칠 년 전이잖아요. 칠 년 전이면 정말 많은 사례들이 과도하게 적용을 해서 오히려 부작용이 너무 많다는 걸 이제 우리 사회가 알게 됐기 때문에, 법원도 이제 조금씩 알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배치되는 전향적인 판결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저희가 최근에 했던 사건에서도 어떤 피해자가 가져놓고 오억을 달라요. 저희가 호텔까지 가서 씨씨티비 영상 다 따왔습니다. 그래서 둘이 음, 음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가고 끝나고도 안녕 이렇게 하는 게 영상까지 다 확보해서 영상 본 다음에 얘기를 했죠. 고소하는 순간 당신 무고로 갈 거다. 그러니까 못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성인지 감수성 때문에 되게 뭔가 공급이 되게 많아지는 것 같은데 정말 궁금한 건데 단가나 막 이런 게 싸지기도 한 건가요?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수요가 없으면 공급이 많아지면 줄어들잖아요. 근데 수요가 엄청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고소가 워낙 많이 일어나니까 워낙 많이 수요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가격이 올라갑니다. 옛날에는 천만 원짜리가 광고를 하잖아요. 네트워킹 펌도 광고를 쓸 거 아니에요. 광고비를 몇 억씩 쓰기 때문에 그거 단가를 고려해서 세게 부르고 그렇게 단가가 점점 올라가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피해자를 변호해서 이렇게 고소를 하면 어쨌든 진짜 피해자들도 고소하면 내가 합의금을 크게 벌 수 있다는 것도 이미 다 알아버렸어요. 그게 사회적인 학습 효과가 너무 커져버렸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애매하게 증거가 부족한 경우에도 일단 고소하고 보는 거야. 어차피 무고로는 처벌 안 되니까. 무고로는 입건 안 해주거든. 동탄 무고 사건도 입건해서 결국 무혐의 나잖아. 송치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 사건에 다 그냥 투입이 돼가지고 이제 사건을 수행하는 거예요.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희들이 요새 얘기하잖아요. 무고죄라는 제도의 자체를 상실시켜버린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지금 대법원 이번에 무고죄를 범위를 확 늘려주는 판결을 했잖아요.
맞아요. 음.
신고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경찰한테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이것도 무고로 될 수 있다고 대법원 했잖아요. 무고와 관련돼서 여러 판결들이 지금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기울었던 운동장이 살짝 살짝씩은 복귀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일월, 딱 일 년 전이죠. 이천십사 년 일월에 특히 유의미한 대법원 판결 하나 나왔잖아요. 성인지 감수성이란 무조건 피해자 진술을 다 믿어가지고 유죄를 쓰라는 말은 아니다 라는 처음으로 이천십팔 년도 판결에 배치되는 대법원 판결이 나온 게 그게 의미가 큰 거예요.
맞아요.
그 이후부터 사실 하급심 판결의 경향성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엄청 커요. 음, 맞아요.
앞으로의 판결은 어떤 방향성으로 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글쎄, 모든 게 이제 작용 반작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여성의 진술에만 무게추를 줬던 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지금 반대되는 판결이라든지 반대되는 결과들도 꽤 이제 많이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무게추를 맞춰가는, 균형추를 맞춰가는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사실 경찰, 검찰, 그리고 법원, 일 심, 이 심, 삼 심 대법원 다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느 한 군데서 이걸 바꾼다고 해서 될 문제가 사실 아니에요.
그 약간 시대적 분위기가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는 선과 악이란 개념이 분명했던 것 같아요.
음,
여성들의 약자라는 시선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음,
그 사람들이 이제 아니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무조건 여성의 말이라고 무조건 옳은 건 아니구나.
음.
아, 진짜 이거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겁나 많고 피해 사례가 엄청 많구나. 이런 게 쌓이니까 사람들 머릿속에도 이제 어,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런 생각이 확실히 시대적으로 좀 바뀌고 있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성인지 감수성과 적용하는 판결들은 앞으로는 많이 훨씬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에, 그래서 더 많은 판례들이 이제 하급심, 일 심 법원, 이 심 법원에 더 많이 쌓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성인지 감수성 판결의 가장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여성의 일관된 거짓말을 걸러내지 못한다라는 근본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일관되게 처음부터 거짓말을 해. 그러면은 일관된 진술을 증거라며.
그러면 이건 무조건 남자가 유죄 나는 거예요. 그거를 걸러내는 기능을 못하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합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형사범죄는 고의범죄거든요. 과실범죄, 그러니까 실수를 한 건 처벌하지 않습니다. 의사처럼 업무상으로 한 경우나 뭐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 그런 걸 빼면 가해자가 고의가 있는 경우만 처벌하거든요. 내심적인 고의를 알 수가 없잖아요. 내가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모르잖아요. <laughs> 그런데 어 그래 알아요.
저는 알겠는데요?
<laughs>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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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음.
나쁜 생각을 하면 귀신, 귀신같이 아시더라고요.
네, 다 알아요. 저는 귀신같이 알죠.
예, 예. 보통 우리가 우리 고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을 통해서 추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행동을 통해서 이 사람은 고의가 있다라고 처벌하는데 이 성인지 감수성이 왜 잘못됐냐면 가해자의 고의가 아니라 알 수 없는 고의를 가지고 피해자가 있잖아요. 내 고의가 저랬어요. 얘기하면 음 그랬구나. 이게 또 아팠어. 약간 그러면서 알 수 없는 고의, 그것도 이제 가해자의 고의가 아니라 피해자의 고의를 통해서 그걸 완벽하게 가해자의 고의까지 전부 추단해버리는 거는 그거는 완벽하게 저는 좀 논리적으로도 좀 모순이 있었던 부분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무 관행인데 사실 경찰에서 이런 의심이 들어. 만약에 성인지 감수성 법리를 적용해도 여자가 조금 거짓말하는 것 같기도 해. 아, 근데 이거 내가 무혐의를 불송치해버려? 그럼 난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진 수사관이야. 일단 검찰로 보내. 송치. 그럼 검사는 경찰이 보내왔으니까 아, 알아서 잘 보내왔겠지. 기소. 그럼 법원은 일 심 판사는 야, 검사가 기소했으니까 알아서 했겠지. 그 유죄. 이 심 판사는 일 심에서 유죄 썼으니까 이 심 항소 기각. 삼 심 대법원 어차피 법리 판단하니까 상고 기각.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일사천리로.
전부 하나라도 뒤집으면 야 이거 성인지 감수성도 야 이런 피해자에 대한 감수성도 없는 약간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래서 오로지 법과 양심에 따라 헌법상 양심에 따라 판단할 수 있는 새로운 법리를 법원에서 좀 대법원에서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진짜 까지 나아가는 사건보다 그냥 단순히 강제 사건이 지금 여청과에 엄청나게 많아요. 훨씬 비율적으로 높아요.
음, 뭐,
예전에는 성적 수치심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판례가. 근데 지금은 성적 불쾌감이라는 용어로 바뀌었죠.
음.
그냥 여성이 불쾌하면 강제, 그러니까 이게 훨씬 넓게 인정이 되는 겁니다.
변호에 쉽고 어렵거나 나눌 수는 없겠지만 피해자가 계속 일관된 진술을 유도하게 하면 되게 유리해지고 승률도 높아질 텐데 왜 그건 메인으로 잘 안 하시는 편이에요?
저희들은 사실 저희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을 변호해서 뭐 형사사건도 마찬가지고 부동산 사건도 마찬가지고 정말 억울한 일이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저희 주된 업무지, 막 누군가를 고소해가지고 막 합의금을 벌고 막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변호사 업무를 하고 있지는 사실 않습니다.
음, 저희가 사건을 뭐 의뢰인들 아마 그 영상님 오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사건을 상담할 때 이거는 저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라고 장담하는 변호사들 절대 아니거든요. 음. 우리가 못하면 남들도 못하거든요. 그 생각으로 일단 하는데 그런 식으로 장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내가 무조건 무죄 만들어준다, 무조건 해준다, 그런 식으로 이제 유인해가지고 돈 높게 받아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절박한 사람들은 그런 어쨌든 말에 거짓말 같으면서도 혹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억울한 일이 당하지 않도록 오히려 무고한 피해자가 생기지 않는데 계속 집중하면서 변론 활동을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음, 그래요. 저희는 그게 많았어요. 지금은 진짜 정말 전 발로 뛰면서 최근에 군에서 강제추행 사건도 포함해서 성범죄 사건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많이 해서 거의 다 무혐의 불송치로 다 끝내고 있죠.
그렇죠. 엄청 많죠.
진짜 그래서 그 가해자를 무고로 직권으로 인지해서 입건시키기도 하고 정말 무고한 범죄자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음.